위, 옆, 밑, 아래, 사이. 공이 테이블 위에 있어요. 공이 상자 옆에 있어요. 공이 테이블 밑에 있어요. 공이 상자 사이에 있어요. 왼쪽, 오른쪽. 왼쪽에 있는 사람이 저예요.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제 친구예요. 안, 밖, 앞, 뒤. 공이 상자 안에 있어요. 공이 상자 밖에 있어요. 상자가 테이블 앞에 있어요. 상자가 테이블 뒤에 있어요.